지금 이제는 뭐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돌이킬 수 없는 대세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. 어, 지금 음, 검찰 내부의 저 동향이나 뭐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봤더니 일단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현상이 그 윤석열 씨가 정치를 하겠다고 이제 관두고 중간에 임기 중간에 관두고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때 이후로 그렇게 시끄럽게 하던 그 검찰 게시판이 조용해졌고요. 이, 그, 이, 일부 이제 그 일부 그 윤석열의 수하들이 몇 마디를 이렇게 올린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댓글이 뭐 다섯 개도 안 달리는, 그러니까 끼리끼리 이제 지들끼리 있다가 그 전혀 이제 반응이 없는 이런 상황이 됐고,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는 이제 그 몇 번의 계기가 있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임기 중, 중간에 나와서 출마한다고 나가는 게 말이 되느냐. 이것이 일단은 검찰 구성원들 사이에서 아, 조직을 그동안에 사적으로 유용했고 결국은 팔아먹는구나 라는 것이 상당히 이제 확산이 되는 계기가 됐고, 그 다음에 어, 그 움직이는 과정에서 고발사주 사건이 터지고, 그, 거, 거기에 이제 등장하는 손준성 검사나 뭐 이런 사람들을 자기는 뭐 원래 잘 모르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배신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출마를 하면서 조직을 배신하고, 그 다음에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사람을 또 배신하고, 그 다음에 검찰은 내부에서 그런 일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떻게 벌어지는지를 많이 경험해온 집단이기 때문에 이것이 손준성 검사가 관련이 없다, 그리고 검찰 구성원들이 그 고발장 쓰는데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것이 이 어떤 사법 절차 내지 수사 절차의 외피를 쓰고 자꾸만 이렇게 물타기가 되고 하는 과정에서 그 주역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윤석열 씨가 자기가 관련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을 일체 부인하면서 그 수하로 움직였던, 그러니까 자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런 일을 했어야 되는 사람을 아예 모른다고 해버리니까 이런 것을 도대체 그 인간적으로도 이제 이거는 납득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했다가 최근에 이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망언이나 이제 그 그런 행태들은 뭐 도리도리하고 뭐 다리 벌리는 거야 익히 그 조직 내에서야 다 많이 경험해 본 일이고 알려진 사실이지만, 저 정도로 참혹하게 상식이 없는 사람을 우리가 총장이라고 모시고 말하자면 그, 그 사람의 군림 속에서 그렇게 살고 있었나 하는 점에 대해서 나름대로 자체 반성하는 분위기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부자들의 얘기에 의하면 과거에 참여정부가 끝나고 나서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을 수사를 하고 또 그 비극이 벌어지는 과정에서는 내부적으로 그 수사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이십 퍼센트밖에 없었다는 거예요. 자기들의 체감하는 걸로. 그런데 검찰 조직이라고 하는 것이 어차피 그 획기적으로 달라질 수 없는 조직이고 그 기득권의 온종과 관련돼 있는 조직이고 권력 집단과 늘 거래하면서 권력을 향유하는 집단으로 늘 여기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대권 후보로서 어떤 어, 역량을 발휘해서 어떤 영향을 나중에 조직에 미칠 것인가 하는 점에 대해서 조직원들의 동의나 뭐 이런 게 없이 벌어진 일이다 보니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든 되지 않든 이, 이 검찰이라는 조직은 이제는 역사의 물결 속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이제 바뀔 수밖에 없다. 새롭게 태어나지 않는 한 이제 미래가 없다. 이런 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들 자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일반적으로 인식할 적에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것이 검찰 조직에 유리하다고 생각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은 조직 내부에서는 지금 통하지 않는 얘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약 과거에 이제 팔 대 이 정도였다면 지금은 육 대 사 정도까지 약 사십 퍼센트의 사람이 아예 노골적으로 이제 대놓고 검찰은 이렇게 하면 망한다, 윤석열이 잘못했다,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고요. 그러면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음, 우연히 뭐 그 생긴 일이라기보다는 본인들이 여태까지 벌여왔던 일이 있고 그 조직의 문화나 행태나 이런 것들을 그 날것으로, 그러니까 민낯을 보일 수밖에 없는 사람을 검찰총장으로 해서 그, 그 한 무리가 움직이는 거를 본인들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역사적 배경에서 검찰이 왜 이렇게 막강한 권한을 한 손에 쥐고 국민들 앞에 걸림, 군림하려고 했었는지에 대한 그 이해도가 떨어져 있다가 이것이 스스로도 지금 이제 깨우치게 된 상황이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공, 공적으로나 사적으로나 그 윤석열이라는 사람 자체가 검찰개혁의 일 등 공신이고 그 검찰의 실상을 알려가지고 어, 국민들에게 각인시킨 역사적 공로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어쨌거나 몇몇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지만 역사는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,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